안녕하세요. 포천 시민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저는 문재인 정부 교육부 장관을 지냈던 유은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힘찬 환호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포천 장날 와보니까 많은 상인분들 또 주민분들 장보러 나오셨는데요. 여러분 이미 마음의 결정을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이번 대선은 앞서 정성호 의원님 또 강금실 총괄선대위원장님 말씀하셨지만 그냥 대통령 한 사람을 바꾸는 날이 아닙니다. 지난 12월 3일 느닷없는 비상계엄으로 헌정 질서를 파괴한 내란 세력을 확실하게 심판하고 종식시키는 날, 국민들이 이 나라가 어디로 갈 것인가 걱정스러워서 밤에 잠을 못 이루던 긴긴 겨울을 우리는 차디찬 아스팔트 위에서 꽁꽁 얼어붙은 손을 녹여가며 목 놓아 외치지 않았습니까? 국민이 주인이 되는 나라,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자는 것이 우리 국민들의 바람 아니었습니까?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그날이 바로 6월 3일입니다. 12월 3일 내란을 막아내고 윤석열 탄핵과 파면을 이루어내고 우리 손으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낸, 우리 시민들이 만들어낸 그날이 바로 6월 3일입니다. 내란의 어두웠던 밤을 빛나는 국민 승리의 날로 만드는 날이 바로 6월 3일입니다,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그래서 여러분, 6월 3일 반드시 이재명 후보가 압도적으로 승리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만약에 간발의 차이로 이긴다, 내란 세력 그 동조 집단들이 또 어떻게 준동하고 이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무너뜨릴지 알 수 없습니다. 이번에 반드시 끝내야 합니다. 내란 세력을 확실히 심판하고 진짜 민주주의 이재명과 함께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 또 원내 제1당의 민주당 당대표를 지내면서 쌓아왔던 경험과 실력은 이미 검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다 잘 알고 계시죠?
네.
우리 서민들의 삶의 곳곳에 필요한 민생이 어떻게 어떤 정책으로 구현이 돼야 하는지 가장 잘 아는, 이미 그런 실천 능력을 보여줬던 유일한 후보입니다. 성남시장 시절에는 공공산후조리원이나 무상교복이나 청년수당 같은 것을 전국에서 최초로 도입해서 실행했고요. 경기도지사 시절 지역화폐를 최초로 도입해서 우리 서민들이 또 상인들이 자영업자들이 아, 이거 지역화폐를 좀 더 늘리면 우리 삶이 좀 더 나아지겠구나 숨통을 트게 만들었던 정책이 지역화폐 정책이었습니다. 이번에 대선 공약에도 지역화폐 예산을 대폭 늘려서 우리 소상공인, 전통시장 자영업자, 서민들의 삶을 챙기겠다! 이것이 이재명 후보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강금실 위원장께서 말씀하셨지만 이재명 후보는 본인의 삶을 통해서 우리 서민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우리 서민들의 삶이 어디서 막혀 있는지 가장 잘 아는 사람입니다. 제가 요새 경기도 골목골목 선대위원장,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아서 경기도 지역을 많이 다니고 있는데요. 이쪽 시장이나 또 상가들 인사 다니면 가장 많이 한결같이 말씀하시는 것이 정말 먹고 살기 힘들다, 경기가 어렵다, 이런 말씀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지난 3년 윤석열 정권은 포천만 멈춰선 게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민생과 평화를 모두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멈춰선 대한민국의 엔진을 다시 새롭게 일으켜서 민주주의와 민생경제와 평화를 살려낼 후보, 국민의 손을 잡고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유일한 후보 바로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그래서 압도적으로 승리해야 한다는 호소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곳 포천 시민들께서 다음 주 목요일, 금요일 사전투표와 6월 3일 본투표에서 압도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을 만들어 주셔서 이제 이 땅의 주인은 바로 국민이다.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되는 날 6월 3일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여러분, 그럴 준비가 되어 계시죠?
예.
여러분, 딱 세 표만 더 보태주십시오. 1번 이재명에게 세 표만 더 주십시오. 그래서 내란 세력 저 기득권 권력들이 더 이상 국민을 무시할 수 없도록, 국민을 더 이상 속일 수 없도록, 국민이 이 나라의 진짜 주인임을 선언하고 이재명 후보와 함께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